뭐야 이거? 잠깐만요, 뭐예요? 아니 잠깐만, 이거 애 아니에요? 뭔데요? 아이, 위험한 건 아니야? 근데 왜? 아, 맨날 나온 용도야? 아, 하지마, 여기서는. 여기서는 하지 말아요. 물론 이제 여러분 뭐지? 사람을 외모로만 갖고 그러면 안 되는데, 위험한 건 아니야? 근데 좀 너무 좀 그래. 아, 하지 마. 하지 마.
자신에 대한
아니 그냥 춤만 추고 그러시는 거는 괜찮은데 너무 이게 이렇게 너무 이렇게 클로즈업 너무 이제 그 뭐지?
얘는 이게 대화가 되나?
그러니까 영상 자체가 아니 외모가 어쩌고 저쩌고가 아니고 하지 말어 이거. 왜냐면은 이게 막 그쪽으로 부각되게끔 영상이 나오면 안 돼. 노출이 없더라도. 그러니까 그냥 뭐 춤추고 그런 건 상관없다고요. 근데
안녕 안녕.
이렇게 막 뭐 특정 부위를 이렇게 부각되게끔 막 이렇게 계속 이렇게 그러면 안 되는 거예요.
오늘 뭘 했니? 이게 안 돼, 아니지? 어? 오늘 뭘 했니? 나랑 대화 좀 할래? 잠깐 나랑 대화 좀 해. 뭐하니? 사람이 말을 하고 있을 때 말해야지.
필로폰 증상이
말하고 있을 때 말을 하면은 소리가
아니, 내가 무슨 말인지 알지? 너무 여러분들 너무 외모 가지고 그러면 안 되는데 지금 춤추고 이런 게 문제가 아니고 너무 이게 저기 뭐지? 그쪽이 너무 이렇게 부각되면
그래. 가위바위보 비겼네. 가위바위보.
필로폰 증상이야 저거.
가위바위보.